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모티비 오모입니다. 오늘 해볼 리뷰는 오랜만에 메론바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메로나와 다르게 메로나는 아마 그 제가 유튜브로 봤을 때는 참외로, 참외에다가 메론 향을 넣었다고 했는데 이거는 진짜로 국내산 메론 함유하고 메론 시럽 일 점 삼 퍼센트를 넣었다고 하네요. 메, 오케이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로나와 무슨 차이가 있을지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. 일단 외관은 똑같이 생겼습니다. 외관은 똑같이 생겼고요. 먹어보도록 하죠. 어, 좀 더 진해진 것 같긴 해요. 이런 식으로 생김새는 똑같은데 한번 베어 물어볼게요. 아, 원래 메론은 약간 부드러웠다면 얘는 약간, 약간 조그만 얼음 알갱이들을 씹는 느낌이에요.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얼음처럼 파져 있죠? 음, 무슨 차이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음, 어, 여기보다 부드럽네요. 음, 전보다 아삭해가지고 신기하네요, 식감이. 근데 그렇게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음, 진해지긴 했어요, 맛이 확실히. 좀 더 다르졌다고 볼 수 있는데 나쁘지 않은데요? 음. 간단하게 삼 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결론 내릴게요. 일단 맛은 더 진해졌다. 하지만 모양은 그대로다. 크기도, 아, 모양과 크기가 그대로다. 그리고 솔직히 이 식감이 달라졌다. 식감이, 어, 이렇게 아삭아삭한 식감으로 바뀌었습니다. 부드러운 것보다. 그래도 한마디로 총 평가는 가격도 살짝 더 비싼 거 보면은 메로나가 최고다. 자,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